야, 이번 판은 진짜 지면 안 된다 얘들아. 적 정글 베인이다. 탑마이에. 이거 지면 진짜 안 돼. 야, 센지야, 네 역할이 진짜 중요하다. 조태온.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호. 오, 빵태. 윗동선 타네. 베인 정글 돌아지냐? 얘나 한번 봐야겠다. 아, <laughs> 강탈 여기다 쓰는구나. 그다음에 바이게. 그래, 돌아지긴 하겠다. 아우, 바드가 진짜 저게 뭐랄까, 잘하면은 좋은데 못하면 완전 트롤이라. 어떤 바드일지. 야, <laughs> 트런들 진짜 오랜만이네. 그때 배명일식 운영 나왔을 때 보고 또 처음 보네. 일단 빵태가 먹었죠? 아, 카정? 어? 들어간다고? 아, 빠져서 보호막 빠져서. 야, 점멸로 내려가서. 야, 진짜 센징이니까 가능한 갱 루트다. 그 점멸을 써버리네. 야, 그 압박 제대로 하네, 배명에. 실수 쳐도 많이 벌렸어요? 물론 이거 다 먹으면 비슷해지겠지만은. 그치. 카정. 지금 베인이 지금 너무 느려서. 아, 느릴 때 어떻게, 뭐야, 맞냐? 나 베인 오는데? 아씨, 얘는 또 왜 이렇게. 오, 좋아, 좋아. 야, 얘. 잡을 수 있겠는데? 나이스. 아! <laughs> 야, 찌링신 앞점멸. 앞점멸, 룰루할 때 앞점멸을 자주 하네, 얘. 오, 얘! 아, 까비, 까비. 오, 뭐야. 베인 딴다고? 아! 아! 벽 잘, 뭐야. 아, 얘. <laughs> 아, 살짝 멈칫했어. 조성진. 아. 벽도 좀 아쉬워. 아, 벽을 잘못 쓰면 저렇게 그냥 가버리는구나. 벽이 진짜 잘 써야 되네. 어이구. 뭐, 점화를 써버렸네. 집 가라는 뜻인가? 아니, 그냥 막 눌렀나?
예. 야, 저것도 <laughs> 야, 만나면 무조건 물어뜯기야. <laughs> 배명이. 어? 아. 아, 저 벽 제대로 딱 됐으면은 그건데. 까비. 오랜만에 해서 원래 이 벽 넘기기 잘하는데, 오랜만에 해서 감을 좀 잡는데 시간이 걸리네요. 어? 그치? 아, 왜 이렇게 자꾸 하냐? 어? 어, 뭐야? 아, 뭐야? 아, 그냥 때렸으면 안 됐냐? 그리고 뭔가 헛짓거리, 막 허우적댄 것 같은데, 쟤? 때리고. 물었는데. 딜이 안 들어갔네, 맞지 때. 아, 근데, 뭐 때렸어도 못 잡았을 수도 있겠다, 명상 때문에. 아, 이거 좀, 견적 잘못 잡았는데. <laughs> 세지 지랄했겠다. 마른 놈이냐고. 아유, 보수는 뭐 지들만의 리그? 어야, 패기, 경섭이. 말자 만화 없어요. 작전력. 빡대 숨어있죠, 지금 미드에? 아유, 개치 않으니까 내려오네. 어이구. 아, 룰루 조심해. 야, 쉴드는 왜 이렇게 많냐, 근데 너. 어이구. 어? 빡대 들어오는데, 빡대. 빡대, 그치? 마라도 없어. 보호막. 야, 룰루 저 Q로. 나이스.
Double kill.
야, 룰루 깨알 센스? Q로 이어서 느리게 하는 거. 얘 또 뭐야? 왜? 어디 탔어? 얘 또 뭐야? 여기서. 아, 저 피를 깎았구나.
Double kill.
여기서. 아, 전멸로? 에? 뭐야? 아, <laughs> 야. 빨리 밀어야죠.
왔어, 왔어. 견적 봤어. 배멜의 견적. 배멜 견적. 명일이 안 쪼는데? 명일이 안 쪼는데? 용원이랑 틀린데? 너 뒤졌다, 마이 병신 새끼. 명일이 안 쫄아. 그 개김이 안 돼야지. 아! 아, 뭐해? 아, 뭐여. 아, 국남비. 이거 또 타이밍 그러면 못 잡아줘 또? 애쉬가 좋은 게 이니시가 돼서 좋은 건데. 이렇게 낭비를 해버리면, 베인. 베인이 왜 렙이 더 넘냐? 빵태보다. 뭐야, CS 차 왜 이렇게 나? 물론 베인이 갱을 안 다녔다 치는데. 아이고. 야, 미드 2렙 차? 뭐야, 뭐야. 베인? 아유, 오! 야, 전멸. 아, 내가 딜 안 될 텐데? 아우! 죽었다, 죽었다. 나이스. 룰루까지. 나이스. 바드 넌 또 왜 와? 뭐야, 이거 드래곤을 왜 쳐가지고. <laughs> 야, 뭐해. <laughs> 드래곤을 왜 쳤어? 바보 같은 놈. 빵태 궁호? 야, 기다려. 야, 잠깐만. 아! 아유. 아, 그냥 빵태한테 맡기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그래, 나이스. 괜찮아. 야, 조태현 5kill 0death? 근데 내가 빵태 유저로서 보면은 더 빨리 굴려야 돼, 스노우볼을. 후반 가면은 판테의 힘이 약해져서 빨리빨리 굴려야 돼. 오, 포탑 방패 좋아. 저 은근 꿀이야, 저거. 저 돈 지금 3000차? 좀 벌어졌어요, 지금. 어? 설마 또 견적 보나? 배명일? 아, 내 말자가 와서. 말자 보였죠, 지금? 어? 싸워? 말자 보였는데? <laughs> 아니, 말자 보였는데 싸워. <laughs> 보였는데? 팩인가? 아, 도와달라고. <laughs> 야, 말 계속 도와달래. <laughs> 역시 top은 어쩔 수 없어. 아, 봇 힘들죠. 지금 CS 차 좀 벌어졌죠, 지금. 애쉬정. 뭐야. 잡냐? 아! 아오.
아, 이제 봐야겠네 또. 어떻게 잡았냐? 그냥 풀 콤보 넣은 건가? 베인 오는데. 딱 보다. 와, 바로. 야, 저것만 잡혀져? 아, 저게 잡히는구나. 야, 나이스. 그러면 뭐 판테온이 뭘 해도 되죠? 베인이 없으니까. 저 많이 못 잡냐, 명이라? 포탑방패? top도 봇도 지금? 야, 골드 지금 4000차? 이거 은근 커요, 이거? 야, 르블랑 뒤에서. 르블랑 뒤에. 야, 뒤에서. 아유, 잘가. 나이스. 베인 와봤자죠. 아, 베인 정글의 한계. 이거 또 암살당해. 또 지가 또 암살당할 수 있어, 이거. 걸리면. 아, 마스터이가 계속 핑 찍어, 이거 빨리. 뭐하냐고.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판테온 카정. 야야야, 나이스. 야, 룰루 쉴드 때문에 뭘 달지를 않네, 얘. 야, 르블랑, 어? 죽었다. 아, 뭐야, 뭐, 아! 어호! <laughs> 뭐야. 뭔가 병신 같은데 어떤 데 잡았어? 빵태. 아니, 애쉬 mana가 없냐. 아이, 궁 쓸 mana는 좀 남겨놓지 좀. 확실히 와서 이거 밀자고. 잡는다고 저거? 나이스. 야, 다이브 좋았다. 어? 설마 죽냐? 야, 그냥 싸워, 싸워. 어차피 도망 못 가. 베인한테 추노는 안 돼. 아이. 야, 900골드 줘. 아이, 진짜. 야, 현상금 신경 쓰자. 혹시 모르잖냐. <laughs> 바로 도망. 뭐야, 뭐야. 벽 때문에 많이 가렸어. <laughs> 야, 다시 여기서. <laughs> 아, 마이 개웃기네. 맞네. 벽 빵. 굽혔는데, 와리, 가리, 와리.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아, 근데 못 잡네, 이거? <laughs> 걔 12드? 그러니까 이제 또 타워가 밀릴 수 있어서. 베인 오는데? 명이라? 2대1? 오. 배명일 안 쫄아. 아, 그래. 야, 또 싸워. 그치? 아, 안 되냐? 오! <laughs> 나이스! 역시. 그래, 명일이가 쫄 애가 아닌데. 근데, 조태현은, 아, 조태현이래. 조태현은 왜 죽었어? 아, 다이브 했는데 안 되냐? 안 된 건가? 오는데. 아, 궁 썼구나. 여기에. 아, 근데 너무 점프했는데. 아, 맞아. 궁 박았나 보다. 이거 좀 생각을 못했네. 아유, 얘는 자꾸 멀리서 쏜 거 너무 명중이 안 맞아. 그냥 라인에 써, 그냥. 나이스. 야, 지훈이가 뭐랄까? 명일이보다 더 킬각 잘 보는 놈 같기도 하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와! 아! 야, 이지, 씨. 아, 근데 지훈아, 이거 너무 빨피로 너무, 어? 룰루 패기? 아니, 찐잉쉰이 이런 공격성이? 이럴 놈이 아닌데, 얘? 그만큼 유리하다는 건가? 그리고 2차 타워 지금 압박 중? 지금 빨간색 팀이 인원 배치가 뭔가 이상해. 뭐야? 어? 야, 바로 애쉬 도망. 야, 그것도 잡으려고. 나이스. 마이, 마이, 마이. 마이. 또구? <laughs> 야, 마이. 아, 이럴 걸 마이 왜 했어? 진짜. 마이 픽의 이유를 보여주지 못했어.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설마. 명일이 안 쪼는데? 명일이 안 쪼는데? 명일이 안 쫄아. 아니, 마이야, 명일이는 쪼는 애 아니야. 명일이랑 틀려. 뭐야, 말잡도 뭐야. 아, 오, 끊겼어. 야, 센스 센스. 야, 벽으로 끊겠네. 어? 조태현 어떻게 또? 만나는데. 큐! 빠세! 역시. 세긴 세다. 어? 아니, 만화 없는데, 애쉬? 점화? 아, 죽었다, 이거. 아이. 아, 잘가, 이시다. 어? 살았어?
아, 어? 여기. 아, 죽었다, 이거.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제, 까비. 야, 그래도 진짜, 상대 진짜 짜증나게는 했다. 야, 진짜 사는 건 진짜. 그것도 이즈, 야, 서포 내주고 이즈 땄으면 이드. 지금 top은 아예 타워가 없고, 봇도 1차 밀렸고, 이제, 야, 뭔 딜이야? 아니, 베인 어디 갔냐? 야, 빵태가 <laughs> 전령을 먹었어. 오브젝트 챙기기 진짜 힘든 게 판테인데, 그만큼 지금 상황이 좋다. 트런들? 트런들 타워 순식간에 밀어? 전령까지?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막 이러고 있을 시간이 아닌데? 와야지, 빨리. 야. 아, 맞아도 막혔어, 애쉬고. 또. 야, 그걸 잡어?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그렇지. 야, 룰루, 쉴드에, 트런들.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터진다. 사냐? 야, 진짜 살았어. 애쉬도, 얘도. 아, 이러면은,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이 와야죠, 빨리. 근데 마이 와도 뭐 할 게 없을 텐데.
빨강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판테온이랑 애쉬가 죽었어야 됐는데. 아, 이거 다 시약 장악 다 하고 다 뺏기고. 진짜 대박 실수하지 않는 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런 거만 안 나오면 돼. 이제 블루팀은.
파랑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야야야야야. 나이스. 야야. 무리하지 마. 마나도 없는데 너.
트런들이 지금 겁이 없어 지금. 마이? 마이? 룰루 뿔, 오, 와야지. 지금 얘들이. 아, 빼네요. 어? 지금 파이터 2명? 전투 본능? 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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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드! 그치? 아. 까비. 트런들, 마이 조진다고? 그 미드 아빠. 나이스. 그치. 나이스. 바드, 바드, 바드 녹이면 돼. 나이스. 베인? 아. 힐. 베인도 안 될 텐데? 안 돼, 안 돼, 베인! 야, 존나 세. 아후! 아유, 저 얍삽한 새끼. 아니, 도망가면 뭐해. 딜을 못 넣는데, 니가. 그리고 이제 왜 했어, 그러면. 이렇게 하면 뭐. 아유. 이거 끝나겠는데? 아, 지금 나오긴 했는데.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야, 르블랑 왜 안 들어와? 아, 르블랑 뭐해? 뭐야, 아, 써있냐? 아이씨. 아, 뭐여, 아이씨. 바보 같은 놈들.